오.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박정희의 유도적 계획이 김일성의 명령적 계획을 압도. 사회주의 계획경제의 명령적 계획과 달리 국가가 목표를 제시하고 민간의 투자를 이끌어내는 유도적 계획을 수립하여 고도 경제성장을 달성했다. 유도적 계획을 실시한 대한민국의 경제가 명령적 계획을 실시한 북한의 경제를 압도하게 되었다. 천구백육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경제기획원 이피비 창설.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천구백육십육 년까지 수립. 제이 차, 삼 차, 사 차 오 개년 계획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수립. 제이 차 오 개년 계획평가 분석보고 청취 천구백칠십 년. 개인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하는 자유경제체제의 원칙하에 정부의 강력한 계획성이 가미되는 새로운 경제체제를 확립함으로써 민족적 숙원인 승공통일을 기약할 수 있을 것이다. 박정희 대통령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서 서문에서.